뭔 소리야? 내 가슴이 보고 싶은 거지? 아니면 내 팬티나 이 변태야. <laughs> 만약에 내가 보여주면 먹을 걸 줄 거야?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월하. 지금부터 해볼 게임은 Your Amazing T-Gotchi라는 게임인데요. 한번 제가 바로 해볼게요. 일단 이름부터 월디? T-고치. 다마고치가 생각나죠? 안녕하세요, 플레이어. 축하합니다. 완전히 새로운 T-고치를 구매하셨군요. 관심을 기울이고 죽도록 두지 마세요. 왼쪽 마우스 버튼으로 상호작용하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으로 둘러볼 수 있습니다. 행운을 빕니다. 1. 음식, 청결, 기분. 안녕, 난 치임이야. 넌 내 새 주인이네, 맞지? 내 이름은 월디야? 맞아. 날 부디 잘 대해줘, 월디. 나는 내가 전 주인보다 더 나은 사람이길 바라. 뭔가를 먹으면 좋을 것 같아. 푸드 맞나? 저기, 챙겨줘서 고마워. 씻을래? 청결도가 오르겠죠? 오래 씻네. 오르는 것 같지도 않아. 좋아. 거의 다 됐어. 아, 목욕을 좋아하는 친구예요? 뭐야. 아, 이러면 하트가 오르네. 먹을 거? 방금 건 꽤 맛있었어. 감이야? 고마워. 톡. 너 정말 귀여워. 우와. 고마워. 내 목소리가 정말 좋아. 우와. 고마워. 그럼 지금부터 그거 할 거야? 그게 뭐야? 내 말은 그러니까 나한테 신경 써주고 먹을 것이나 뭐 그런 거 있잖아. 그럼 알겠어. 그걸 좋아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야. 안녕, 치임이. 벌써 가는 거야? 잘 가. 아, 날짜가 있네요. 왼쪽 아래.
나중에 봐, 월디. 1, 2일째. 처음에는 잘 돌봐볼게요. 안녕, 월디. 널 한참 동안 못 봤네? 미안해. 아, 이게 3일이 지났네요. 괜찮아. 난 그런 거에 익숙해. 배인가? 이거 맛있는데? 고마워. 케이크. 저기, 챙겨줘서 고마워. 목욕하자. 아, 얘 목욕 오래 하는데? 오케이. 멋져 보이는데? 고마워. 아름다워. 응, 월디? 그래서 여기가 대체 어딜까? 여기 어디? 아니야, 신경 쓰지 마. 어쨌든 넌 여기에 있으니까. 얘가 살아있나? AI가 너무 고도로 발달된 건가? 난 이건 주인 정말 다른 사람인 것 같아. 들어봐. 난 심지어 음식이나 목욕 같은 걸 두 번 이상 먼저 요청하지도 않았어. 내 이전 주인은 내가 요구하는 걸 멈출 때까지 기다리기만 했지. 나한테 음식을 전혀 주지 않았어. 걔는 왜 그랬대? 난 잘 모르겠어. 나는 그 사람들이 대체 무슨 엔딩을 <laughs> 무슨 엔딩을 기대하고 그런지 모르겠어. 고맙게도 넌 그런 나쁜 사람 아니지? 거기다가 내가 옆에 있을 때면 그렇게 지루하지 않아. 고마워. 뭐 천만에. 내 말은 솔직히 내가 여기 있을 때면 나는 정말 행복해지고 있어. 월디. 금방 돌아올게. 그래, 그럼 난 여기서 기다릴게. 어쨌든 너는 그다지 나쁜 사람이 아니니까. 시간이 자동으로 지나네요. 3일째. 많이 지났는데? 뭐야? 까꿍. 있잖아, 월디. 또 날 오랫동안 홀로 남겨두었잖아. 하지만 지금은 여기에 있네. 무슨 벌이었나봐. 내가 얼마나 귀여운지 말해줘. 내가 세상에서 제일 귀여워? 헤헤. 내가 그런 말을 할 때가 좋아. 웃는 모습 보니 기뻐. 헤헤. 우리 아빠가 나한테 매일 해줬던 말이랑 똑같네. 아빠? 뭐 너랑 아빠는 전혀 다르지만 나는 아직 널 좋아해. 나도 날 좋아해, 최민이. 밥이나 먹어. 이거 맛있는데? 고마워. 계속 밥만 줄 수도 있나? 저기 챙겨줘서 고마워. 진짜.
오케이. 토크. 이게 월디 외로움 느껴본 적 있어? 가끔은. 내가 여기 없을 때 기분이 넌 여기서 떠나지 않았으면 좋해, 월디. 안녕. 아, 알겠어. 난 이해했어. 이젠 돌아올 거잖아. 사실 난 정말 기쁘게 해, 월디. 몸 조심해. 25일에서 12월 25일. <gasps> 뭐야? 1개월 지났어. 토크. 미안해. 너무 지루했어, 월디. 내가 여기 없을 때면 나는 그 말 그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. 내 그림자랑 놀 수만 있지. 그렇지만 그건 흥미롭지도 않아. 혼자 노는 건 너무 지겨워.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, 월디. 여기서 뭐가 있는지 둘러봤어? 그냥 비어있을 뿐이야. 미안해. 나 놀아줄게. 야, 내가 이거 시간이 지나게 한 거 아니야. 이 게임이, 이 개발자가 날 이렇게 만든 거야. 내가 여기 얼마나 있었는지 알 수가 없어. 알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. 심지어 아빠도 가버렸어. 뭐야, 뭐야, 욕했어. 뭐야, 씨발. 거기 있긴 해? 뭐야, 지금 나한테 답해주는 게 그냥 기계인지 진짜 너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? 아, 세상에. 뭐야? 5일째. 자동으로 지났어. 자살했어. <gasps> 뭐야? 오, 세상에. 당신의 피거치가 죽었군요. 무언가 실수를 한 건 아닐까요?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지? 아무것도 안 줘볼게요. 그냥 기다려 볼게요. 아, 안 돼. 나중에 봐. 안녕, 월디.
그치. 너무 안 좋아. 내가 뭐 먹은 거 있어? 잘했어. 오. 거기 월디? 미안, 나 기분이 약간 이상해. 너무 더워. 열이 좀 있는 것 같아. 난 우액, 아, 미안해. 지금 주면 어떡해? 줘보자. 봐봐, 월디, 내가 이걸 게임이라고 생각한다는 거 알아. 하지만 이건 나에게는 진짜 삶과 죽음의 문제야. 부탁해. 난 약이 필요해. 아빠가 말해줬어. 무슨 버튼 같은 게 있을 거라고. 내가 사는 곳도 시간도 알아. 잠깐만, 그만해! 그만 말해! 내 시스템에 접속할 수 있어. 일단 당장 약을 어떻게 줘? 아니, 약을 어떻게 주는데? 약을 어떻게 줘? 약을 어떻게 줘? 아니, 약을 어떻게 주는데? 미안하겠어, 월디. 정말로. 에? 내 파일 삭제했어? 다시 해볼게요. 아무것도 안 줘볼게, 그냥. 아, 맙소사. 아빠가 날 여기서 꺼내줬으면 좋겠어. 아빠. 아빠, 제발요. 파일. 아, 죽었네. 이게 엔딩인가 봐.
하. 그거 아십니까? 플레이어. 티고치는 먹을 것을 딱 두 번만 요구했어요. 제발 그냥 아무거나 먹을 것 좀 줘. 아, 너무 배고파. 대체 뭐가 문제인 거야? 화났다. 난 내 마음대로 그냥 밥 주기를 멈춰버릴 수 있는 애완동물이 아니야. 뭘 원하는 거야? 뭔 소리야? 내 가슴이 보고 싶은 거지? 아니면 내 팬티나 이 변태야. <laughs> 만약에 내가 보여주면 먹을 걸 줄 거야? 미친. 하지마! 맞지? 하지마! 제발. 어떻게 될까? 오, 이런. 다 했지. 이렇게 여러 엔딩을 봤는데요. 이 게임이 원래 해피엔딩이 없는 게임이라고 해요. 아무튼 뭔가 여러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게임이었고요. 티고치였습니다. 꼭 티고치에게 밥을 줄 필요는 없습니다. 아시죠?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